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봄동은 노지에서 겨울을 나며 자라면서 옆으로 퍼진 개장형의 배추를 말합니다. 3월에서 4월까지가 제철인 봄동은 달고 사각거리는 식감으로 무침이나 쌈으로 즐겨 먹는데요. 겨울을 이기며 자란 봄동은 베타카로틴과 각종 미네랄이 풍부해 우리 건강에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오늘은 특히 혈액순환 개선에 큰 도움을 주는 봄동 섭취 방법과 여러 가지 효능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혈액순환 개선에 좋은 봄동 섭취 방법입니다. 봄동에는 배추에는 거의 없는 베타카로틴이 아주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풍부한 베타카로틴과 칼륨 성분은 혈관 내 유해한 노폐물과 나트륨을 외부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런 작용들은 혈액순환을 개선시켜 동맥경화나 심근경색 등 혈관질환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혈액순환 개선에 효과적인 봄동을 더욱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양파와 함께 들기름에 무쳐 먹는 겉절이입니다. 양파에는 플라보노이드 항산화 물질인 퀘르세틴이 풍부해 동맥과 정맥을 확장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봄동으로 깨끗해진 혈관을 양파가 넓혀주어 혈액순환이 더욱 잘 되는 원리입니다. 그리고 봄동의 차가운 성질을 따뜻한 성질의 양파가 보완해주어 체내에서 더욱 조화가 잘 되는데요. 봄동의 베타카로틴과 양파의 퀘르세틴은 모두 지용성 성분으로 그냥 먹을 경우 흡수율이 10%도 채 되지 않습니다. 이때 들기름을 첨가해서 같이 먹는다면 지용성 성분의 흡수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들기름에 풍부한 오메가3 역시 혈관벽에 붙은 콜레스테롤 제거와 혈전 방지에 뛰어난 효능이 있습니다. 봄동과 양파, 들기름을 함께 먹는다면 맛은 물론 혈액순환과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봄동의 효능 첫 번째는 면역력 강화입니다. 봄동에는 비타민C를 포함한 각종 비타민과 필수 아미노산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외부 바이러스나 세균 등에 대항할 수 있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체내 면역 체계 개선에 도움을 주는데요. 뿐만 아니라 추운 겨울이나 환절기에 발생할 수 있는 감기를 예방하는 데도 뛰어난 효능이 있습니다. 맛있는 봄동 반찬을 꾸준히 드시고 건강의 기본이 되는 면역력을 키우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노화 방지입니다. 봄동에 풍부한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 성분은 뛰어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의 산화를 억제하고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하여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이런 역할들은 피부의 노폐물 제거와 탄력 유지에도 도움을 주어 피부 건강에도 효과적입니다. 제철 봄동을 활용한 식단으로 입맛과 피부 모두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는 다이어트 효과입니다. 봄동은 100g당 21kcal로 매우 낮은 칼로리를 가진 채소입니다. 봄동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위장에서 포만감을 쉽게 생성하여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인데요. 반면에 비타민과 무기질 성분은 풍부해 다이어트 시 발생할 수 있는 영양 불균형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봄동을 섭취로 불필요한 체중은 줄이고 건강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혈액순환 개선에 좋은 봄동 섭취 방법과 봄동의 효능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말씀드린 효능 이외에도 피로회복, 빈혈 예방, 변비 개선에도 좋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봄동은 배추와 마찬가지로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몸이 차다면 과섭취에 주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